저렇게 써놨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은 무슨 영상 올릴까? 또 그 다음에 무슨 영상 올릴까? 계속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오렌지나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계셨어요? 저는 잘 쉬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드디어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 딱 한 달 31일이 되었습니다. 제가 1년 1개월 동안 제가 유튜브를 할까 말까, 무슨 컨텐츠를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유튜브 준비를 하면서 유튜브 관련된 책을 10권을 넘게 구매를 했고, 도서관에서 또 몇 권 또 읽어서 봤죠. 노트로 정리도 하고 이제 나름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막상 영상에는 뭔가 티가 나는 게 사실은 솔직히 <laughs> 양심적으로 없어요. 1년 동안 제가 1년 1개월 동안 이게 제 기획노트? 제가 살아오면서 내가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경험을 하고 그런 걸 했는지 말하고 싶은 것들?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쓴 노트예요. 되게 얇은 노트인데 대충 보여드릴게요. 안 보이시죠? 일부러 안 보이시게 멀리. 저렇게 써놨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은 무슨 영상 올릴까? 또 그 다음에 무슨 영상 올릴까? 계속 생각을 해요. 제가 처음에 1회, 2회, 3회? 한 2회까지? 2회까지는 제가 대본을 썼어요. 사실은 대본을 썼었는데 <laughs> 제가 암기가 빵점이에요. 암기를 놀라울 정도로 못해요. <laughs> 그래서 대본을 쓰는 건 무리겠구나. 대본을 쓰는 거는 쓸 수 있어요. 쓰는 건 되게 좋아하고 잘 쓰긴 쓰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본이 아까운 거죠. 대본대로 100% 외워서 하지 못할 거면 차라리 안 되겠다, 그냥 대본 없이 하자. <laughs> 그냥 대본 없이 가자라고 결정을 내렸어요. 한 2회 후반부터 딱 진짜 타이틀만 딱 써놓고, 아, 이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자. 정말 꼭지만 써놓고 그걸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를 하려면 뭐랄까 컨디션이 좋아야 돼요. 말 그대로 라이브 방송이란 말이에요. 물론 편집을 하지만 라이브 방송 같은 거라서 제가 그냥 하고 싶은 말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무 말 대잔치도 뭔가 맥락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말이 길어요. 한 번 촬영을 하면은 20, 30분 기본 그냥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데 어쨌든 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 키워드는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컨디션이 좋아야 돼요. 제가 최대의 단점 딱 두 가지를 꼽자면 하나는 종이 멘탈이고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종이 체력이란 말이에요. 어느 분 댓글 보면은 에너지가 좋다고, 우울증에 비해서 에너지를 좋다고 하시는데 그쵸, 거의 약간 조울증 같은 느낌이죠. 우울했다가 <laughs> 좋았다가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원래 댓글 방송을 하려고 봤는데 생각보다 댓글이 제가 지금 보니까 현재 31일 기준으로 해서 구독자님이 50분이세요. 50명이고, 그리고 총 영상이 시 영상 포함해서 22개고요. 22개고, 그리고 이제 글 영상 빼고는 토탈 10개란 말이에요. 10개가 올라왔는데 사실 몇만 부, 몇천 부를 해도, 뷰를 해도 댓글을 물론 인기 있으신 분들은 엄청 끝으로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을 정도로 있긴 하지만 저같이 이렇게 작은 유튜버들은 댓글이 진짜 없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자주 매주 이제 보는 실시간 방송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응원의 댓글을 좀 꽤 많이 달아주셨기 때문에 댓글이 정말 감사하게 59개예요. 그래서 이거 읽으면 제가 뽑아놓긴 했어요. <laughs> 뽑아놓긴 했는데 이거 읽으면 저는 되게 감사하고 좋아요. 엄청 좋은데 읽으면 지루할 수도 있겠다. 안 그래도 편집도 못해 자르지도 못하는데 제가 편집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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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는 말 다 올리는데 맨날 그래서 항상 핵노잼 방송을 만들긴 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자가 <laughs> 남들 100명, 200명 찍을 때 아직 50명이긴 한데 물론 50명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댓글 방송은 제가 생각해보고 한 100개의 댓글을 채운 후에 댓글만 따로 빼서 방송으로 해보고 싶어요. 감사 방송으로. 영상 하나 또 만들었어요. <laughs> 이렇게 컨텐츠를 말하면서 하나 하나 이렇게 추가해가는 거예요. <laughs> 초보 유튜브 분들 혹시 이걸 나중에라도 보신다면 한번 그렇게 응용을 하세요. 이렇게 내가 말을 하다가 이렇게 말했는데 이 말이 길어지겠다 싶으면 이것도 다음 영상 콘텐츠로 올려야겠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콘텐츠 영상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요. 어제 제가 조조 영화로 오랜만에 대학교 때 조조 영화 이후에 처음이거든요. 요즘 화제의 영화 있죠. 네이버에서 보니까 영상 3위거든요. 3위인데 82년생 김지영.
여러분 짠! 보고 나왔어요. 근데 B7이죠. 고구마를 100개? 100만 개? 고구마 100개 먹고 나와서 지금 제가 팝콘을 사서 먹었는데 남았어요. 남았는데 문제는 이 팝콘이 소화가 안 돼요.
혹시 다들 보셨나요? 저는 아침에 보고 왔습니다. 사실 사람이 없을 줄 알았어요. 전 저 혼자 진짜 편하게 이렇게 <laughs> 보고 올 줄 알았는데 5분이나 보시더라고요. 저 빼고. 그래도 조조치고는 꽤 많이 보신 거죠. 가지고 편하게 보고 왔습니다. 영상은 컨텐츠는 올리지 않겠습니다. 이유인즉슨 리뷰를 딱 한 줄로 표현하자면 고구마 100개, 10개도 아니야. 고구마 100개 먹은 느낌? 그래서 제가 심리적 고구마를 100개를 먹고 그날 어제죠. <laughs> 먹고 체해서 잠들어서 저녁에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보고 와서 점심 때 먹고 잠들어서 못 일어났어요. 너무 멘붕이었나? 아무튼 고구마 100개 먹고 속 터져가지고 딥 슬립을 했죠. 딥 슬립 해서 결론은 영상은 올리지 않겠습니다. 고구마 100개가 리뷰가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제가 말이 많아서 또 리뷰 올리면은 또 20분, 30분 풀 것 같아서 제 마음과 욕심은 1일 1영상이지만 그래서 이제 컨디션이 좋을 때마다 제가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평균적으로 한 낮에 촬영을 해요. 대부분 낮에 촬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저녁 먹고 좀 TV 보고 약간 쉬었다가 이게 초저녁에는 작업이 안 돼요. 집중이 안 돼서. 그래서 저는 12시부터나 1시부터 이제 편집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편집 작업을 하면 아침이에요. 출근 시간이 되죠. <laughs> 아침이 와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자고 그러는데 문제는 제가 10대 때는 20대 때까지만 해도 10대도 아니에요. 20대까지만 해도 밤을 새도 막 캠프 가서 일하고 막 이렇게 일을 했거든요. 그냥 밤 꼴딱 새고 가도. 근데 지금은 밤 새면은 이틀 밤을 자야 돼요. 그러니까 하루 영상 한 개 올리고 이틀 밤을 이제 딥 슬립 해야 되는 거예요. 자야 돼요. 안 그러면 피로가 안 풀리더라고요. 지금 제가 글 영상 빼고는 영상을 하나씩 올리는 게 4일에 하나씩 올리더라고요. 좀 죄송하긴 한데 마음은 1일 1영상은 솔직히 지키지 못할 약속이고 최소한 2일에 하나 정도는 제가 올리고 싶은데 체력적으로 그게 안 돼서 죄송합니다. 체력적으로 제가 2일에 한 번 영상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 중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고, 책도 지금 이제 선물 받은 책도 있고 집에 원래 있던 책도 있고 또 출판사에서 받은 책 한 권도 있고 읽을 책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리뷰할 책이 많은데 못 읽고 있어요. 컨디션 챙기느라고. <laughs> 왜냐면 컨디션이 좋아야 되니까. 자, 앞으로는 방금 보여드린 이 기획노트, 아, 거창하다. 기획노트, 이제 뼈대 노트 있죠. 그 뼈대 노트들을 이제 토대로 해서 하나하나 영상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고민했던 게 재미. 첫 번째는 재미, 두 번째는 편집, 세 번째는 편집, 그러니까 똑같은 것도 편집이긴 한데 길이, 영상 길이 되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제가 말을 다 잘라야 되나 아니면은 말을 다 아니면 1부, 2부, 3부 그런 식으로 뭐 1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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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분짜리면 10분씩 나누고 뭐 20분짜리면 2분, 20분짜리 10분도 나누고 30분짜리 15분 이렇게 시간을 잘라서 영상을 올릴까라는 생각도 지금 하고 있어요. 영상에 대한 길이에 대해서. 영상 길이 솔직히 좀 기시죠? 재미도 없는데 영상도 길어. 이거는 봐야 되니 말아야 되니. 그러니까 딱 클릭만 하고 나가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되게 죄송해요. 그래서 이거는 댓글로 제가 어떤지 느낌을, 그러니까 댓글로 조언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해주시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 찍도록 노력하겠고요. 지금 50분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건 거야? 사랑해요. 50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공유는 사랑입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렌지나비였습니다.